지금 중국에서 마윈이 다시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사이트에서 마윈의 말을 재조명하는 영상들이 뜨고 있다고 합니다. 3년 전인 2020년 10월에 마윈은 공개 행사에서 중국 당국을 비판합니다. 이것은 중국 공산당에 대한 비판이었고 이후 본격적인 탄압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작년 12월 중국 빅테크 지원 정책 전면 추진에 힘입어 경영 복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1월 결국 앤트그룹의 지배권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윈이 다시 뜬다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이렇게 마윈이 다시 뜨는 가운데 마윈의 다음과 같은 말도 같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다른 유명한 말에 비하면 덜 알려진 말이고 그렇게 의미가 있다고 여겨지지 않지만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회사에서 평사원의 월급을 올려주면 그들이 기쁘게 일할 것이라는 말이고, 또 하나는 마윈이 농민들을 비롯한 소외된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을 벌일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마윈의 힘을 완전히 빼면서 다시 띄우는 이유는 바로 공동부유입니다. 시진핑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과제 중 하나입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경제가 어려워져 공동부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공동부유를 바로 시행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윈 영상을 보면 중국 정부에서는 여전히 이것을 주된 과제를 여기고 원래 계획대로 진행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동부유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부정적인 시선을 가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한 나라에서, 게다가 땅도 넓고 사람도 많은 나라에서 모두 어느 정도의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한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공동부유 때문에 중국이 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기업들이 제재와 과중한 세금으로 경쟁력을 가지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기에 지켜보면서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쪽으로 생각해보자면 중국의 부자들이 모두 해외로 이민을 갈지는 미지수입니다. 물론 일부는 이민을 가고 재산을 해외로 빼돌릴 것입니다. 하지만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여전히 중국의 소비력을 보고 어떻게든 중국의 마음에 들어서 장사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중국 사람이 돈을 벌기 쉬운 환경입니다. 이런 돈밭을 쉽게 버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중국에서 성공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주위에서 한국의 중산층처럼 사는 사람들의 수입과 생활 수준을 보면 한국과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상하이에만 봐도 상하이에서 좀 살만한 집이라고 하면 기본 월 300부터 시작합니다. 그만큼 돈이 벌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자들이 쉽게 중국을 버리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기업의 경쟁력은 어떤 정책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공동부유에 대한 문제는 일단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치소설이었습니다.